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네, 제가 요번에 해볼 게임은 네, 게리모드고요. 요번에 해볼 맵은 마인크래프트 Realm 맵인데요. 일단 마인크래프트 Realm은 마인크래프트에 있는데 유료 서비스예요. 그러니까 월마다 돈을 내고 뭐 서버를 만들거나 뭐 들어가거나 할 수 있는 그런 맵인 것 같더라고요. 아마 조금 기존의 마인크래프트와 비슷하긴 할 건데 좀 더 아마 기능이 별로 없을 거예요. 여튼 한번 게리모드 맵 탐험해보죠. 이렇게 상자가 있는데 상자 못 여는 것 같음. 여기가 내 집인가? 파랑파랑하구만. 이런 파란 벽돌도 나왔으면 좋겠다. 있나 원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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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숨겨진 길인 줄 알았어. 우와, creeper다. 내가 creeper를 키우고 있나봐. 안녕 creeper? Creeper야. <laughs> 안녕? 자, 그리고 어김없이 오늘을 저의 친구를 데리고 가죠. 가자 피카츄! 몸을 떠나자 나랑. 여기 네 곳에 문이 있네요. 잠깐만, 일단 2층도 한번 가보고 나중에 오도록 하죠. 저기 나가는 문이 있다. 어? 아, 아니구나. 똑같은 곳이구나. 아, 여기로 나가야 돼? 아, 눈이냐 돌이냐 나무냐 사암이냐. 난 사암! 피카츄! 쓱. Hi! 자, 피카츄도 데리고 다니죠. 오, 이거 뭐야? 신전인가? 오, 이 신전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오, 오, 감옥 같은 신전. 오, 뭐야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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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서관. 오, 뭐야? 저기 뭐야? 여기 뭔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다. 잠겨있네요? 피카츄 여기 잠겼어. 나중에 한번 뚫어보자고. 아, 이거 어디로 나가야 돼? 미로인가? 어? 아니야, creeper야? 너 우리 집에 있던 creeper랑 친구니? 그 creeper도 갇혀있던데 너도 갇혀있구나. 둥 가자. 오, 여기 다른 지형들도 있네요. 여기까지 사막인 것 같고. 아, 이거 올라가는 게 힘들어. 오, 야, 오, 옥수수다. 아, 옥수수래. 사탕수수. 캐지진 않네요. 허짜 올라가고. 오, 야, 이런 지형도 있네요. 와, 야, 원래 모래는 내려가는데 뭐지? 근데 가끔 마인크래프트에 보면 진짜 공중에 모래가 떠있는 지형도 있어요. 가끔 한 대 툭 치면 떨어지지만 다. 일단 여기는 사막 지형인 것 같고, 눈 지형이다. 오호, 여기 눈집인가? 여기 무엇이 사는 곳? 아무것도 없구만.
올라가서 보죠. 저기 상자 열려있네? 피카츄, 너의 집이야. 여기서 자고 있어. 는 <laughs> 데려가죠. 안락하구만. 아유, 미안해, 피카츄. 아유, 여기 담을 못 넘네. 여기 단점이 있어. 담을 못 넘어. 오, 여기도 집 있다. 뭔가 따뜻해 보이는 산장 같아. 들어가보자. 어쩌! 어쩌! 아니, 이게 집을 올라가는 게 힘들어. 오, 여기 화로도 있고. 오, 레드카펫에. 오, 야, 여기 불 봐. 피카츄, 춥지? 피카츄 들어가. 안돼, 피카츄! <laughs> 미안해! 나와! 나와! <laughs> 피카츄 미안해. 내가 피카츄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아니, 날 쳐다봐, 피카츄. 날 봐. 오케이. 오, 여기 올라가는 곳이 있다. 오호. 오, 여기서, 아, 경치를 바라본 거구나. 저기 깃발이 있네? 뭐지? 고지를 점령하러 가볼까? 자, 여기도 깨야 할 집들이 작은 집 있네요. 소소한 집이네, 여기는. 침대 2개 하나 있네요. 오, 여기 철자. 오! 여기 그거잖아. 몹 스폰 나는 곳. 여기 던전이네, 던전. 오, 던전도 만드셨네. 오, 여기는 산인 것 같고요. 오, 여기 더 들어갈 수 있네. 오, 오, 금! 오, 철. 오, 석탄까지. 다이아는 없나, 다이아? 버섯도 있네? 좀 더 깊숙이 들어가면 다이아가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가자, 피카츄. 오, 이거 왜 이렇게 어두냐? 어? 여기 뭐야? 뭐야? 빛나는, 오! 어? 아니, 지옥문? 피카츄, 가자! 오! 오, 뭐야? 오, 왔다! 오, 지옥이다! 오호. 지옥이 왔는데 아무것도 없네? 지옥 한번 모험해보죠. 오. 이야, 지옥도 진짜 잘 만드셨네? 여기는 올라가는 곳 같은데? 어? 헛? 헛? 아니, 올라갈 수가 없잖아. 헛? 헛? 헛자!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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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다. 오, 저기다 지옥문 있네요? 여기 빠지면 죽겠지? 한번 빠져볼까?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야, 조금만 더. 아, 녹잖아. 아, 뭐야, 나. 여기 어디야? 다시 태어났네. 다시 왔네요.
아이, 또 당했네. 뭐야, 여기 뭐야? 무슨 폭포수가 있네? 여기도 집들이 있네요. NPC 마을이다. NPC 마을 케이크도 있고, 밀도 풍년이구만. 수박도 있네. 오, 여기 대장간 없나? 아, 여긴 아닌데? 대장간은 없네요. 아, 여기 있네! 대장간. Hi? 원래 여기 딱 상자에 좋은 거 있는데. 그렇게 마인크래프트 지형을 나타냈네요. 다 둘러본 것 같은데, 저기 위에, 오, 마인카트다! 아니, 저건 꼭 타야 돼. 슥. 올랐다. 마인카트 기다려! 야, 기다려! 오! 오, 야, 왜 날 밀어? 야, 얘가 나 미는데? 오, 야, 힘이 장난 아닌데. 나와서, 나 탈래. 오, 탔다! 와! <laughs> 여러분, 저 마인카트 탔어요. 야, 나 내리면 어떡해. 아! <laughs> 이렇게 마인카트도, 위에 올라타면 탈 수는 있네요. 완전 타진 못하지만, 아까 그 중앙에 또 그 우물은 뭐냐, 그거? 여기. 뭐야? 방금 지형이 보였잖아요. 뭐야? 뭐야, 이거? 하늘이 보여, 막. 아, 여기 나갈 수 있네? 뭐야? 신기한 맵인데? 오, 여기 어디죠? 여기 감옥인가? 일로 가보죠. 감옥이네? 여기 누군가 갇혀있었군. 어? 어? 엔더 포탈? 와! 오, 들어왔어. 누군가 만들어 놓은 듯한 계단과 그리고 조용한 엔더맨 지형이네요. 뭐? 히로빈! 설마 이 모든 게 히로빈의 아닐 거야. 야, 히로빈! 너가 계획한 거냐, 다? 난 여기 탈출하겠어. 여기 드래곤 알이 있네? 자, 엔더 드래곤을 잡으면 이 포탈이 떠요. 그리고 이 포탈을 들어가면 딱 다시 여기로 돌아옵니다. 이 모든 게 히로빈의 농락이었다니. 여긴 우리 집과 비슷한 곳인데? 여기에 좋은 게 있었나 보구만. 누가 털어갖고 벌써. 젠장, 그냥 도서관이 아니었어. 오, 여기도 지옥문 있네? 아까 거긴가? 가봐야지.
오, 뭐야? 가스트다! 안녕, 가스트야? 가스트야, 나 좀 봐. 슥, 날기. 가스트야! 아! 뭐, 나 지나치는데, 그냥? 아, 여기서도 뭔가 진행하고 있었구만. 여기 누가 살았구만, 여기서. 무튼 여러분, 이렇게, <laughs> 한번 마인크래프트 Realm 맵 한번 리뷰해봤는데요. 가스트도 떠댕기고, minecart도 있고, creeper도 있고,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Realm 맵을 진짜 잘 구현하셨네요. 네, 그래서 여러분, 즐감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친구분들이랑 한번 이 맵 해보시길 바랄게요. 여튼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죠. 이만 뿅! 네, 여러분, 끝내기 전에 제가 못 봤던 곳이 있었네요. 한번 여기 뚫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궁금했었는데 제가 편집을 하다 보니 여기를 안 들어갔더라고요. 한번 들어가 봅시다. 오! 오, 뭐야 이거. 여기를 놓칠 뻔했잖아. 어? 이거 그거 아닌가요? 스카이블럭? 이거 잠깐만. 어떻게 나 이거 <laughs> 내려는 어떻게 가나요? 아, 이 스카이블럭 맵도 있네. 짠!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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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았다. 아, 이렇게, 오, 저 공중에도 맵이 있었네요. 아, 네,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laughs> 스카이블럭까지 보고 마무리 하도록 하죠. 네, 여러분, 뿅!